반갑습니다. 유튜브 대디입니다. 아이디 배뚠뚠이지만 곧 변경이 될 거고요. 앞으로 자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1월 9일 패치 내용을 다뤄볼 건데요. 간단히 축약해놓은 메모는 댓글로 남겨놓을 거니까 바쁘신 분들은 쑥 훑어만 보셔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만든 초간단 짧은 패치니까요. 자주 찾아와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019년 1월 9일 패치 내용. 같은 원정대 내 추가 캐릭터 육성 시 좋은 점은 이제 모코코 귀걸이가 아이템이 원정대 공유 아이템, 파괴불가 아이템으로 변경되면서 이미 갈아버리신 분들도 가장 최근에 접속한 캐릭터 우편함으로 보내주니까 다른 부캐 키울 때 잘 썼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 제일 좋죠. 모험에서 원정대 단위 통합되어서 달성률이 공유가 됩니다. 보상은 특정 부분만 이제 공유가 되고요. 1회 보상인 경우는 받을 캐릭터를 선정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이미 다른 캐릭터의 섬의 마음을 얻었던 시에 그 원정대 내 추가 캐릭터는 그 섬의 마음 퀘스트의 난이도가 대폭 하향돼서 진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로 섬의 마음 쉬워지는 거는 이 아래에 있는 이 섬들이고요. 글 보시고 잠깐 스탑하셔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아크라시움 1 10개를 같은 원정대 내에 캐릭터 6개로 바꿔서 같은 원정대 공유 아이템으로 변경 가능합니다. 상자 안으로 넣어서 변경 가능한데 이 아이템 레벨이 400 이상인 캐릭터만 가능합니다. 10개를 다른 캐릭터 6개로 바꿔줄 수 있는 좋은 시스템이 도입됐어요. 부캐를 키우라는 거죠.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클래스 밸런스 패치입니다. 공통적으로는 회피율 중복 증가 효과가 삭제되고 가장 높은 하나의 효과만 적용이 되네요. PVP 시 피격 이상 발생 금지 대기 시간을 소폭 단축했습니다. 버서커입니다. 버서커는 아래 3개의 스킬 모션 delay 시간을 감소시켰네요. 소폭 상향됐습니다. 워로드입니다. 워로드는 살짝 PVP에서 하향을 먹은 것 같아요. 아래 스킬들 내용 피격 이상 경직 판정으로 바뀌는 부분, 타격 판정 시간의 간격 증가, 피해 감소 효과 퍼센트 감소 등 하향이 좀 이루어졌어요. 살짝 좆됐어요. 얘는. 예, 이제 아예 크게 좆되지 않았는데, 예. 배틀마스터 부분입니다. 배틀마스터는 PVP에서 하향 부분이 많이 이루어졌어요. 실망하실 정도로 5위 스킬의 경직 발생 효과가 제거됐고 PVP 스킬 일정 스킬 피해량이 대폭 감소했어요. 승리의 문장 일정 적용 시 상태 이상 면역 효과 제거가 됐네요. 좀 크게 망한 것 같습니다. PVP 쪽에서는. 예, 들어가세요.
자, 인파이터입니다. 인파이터는 별거 없습니다. 패스. 아르카나입니다. 아르카나는 시궁창에 있던 아르카나가 PVP에서 살짝 햇살을 느끼고 있습니다. 원래 아르카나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PVP를 위해서 하시는 분들이었는데 이제 레이드나 PVP 둘 다 별로였거든요, 원래는. 근데 아래 이제 세 가지 스킬의 CC기 경직 부분이 추가되면서 살짝 좋아졌습니다. 이 귀족님 바드입니다. 바드님은 요즘 패치로 인해서 살짝, 아주 살짝 힘들어졌어요. PVP 시 일정 스킬이 적에게 주는 피해량이 26% 정도 감소했고, 일정 스킬들이 적에게 맞추기 위해서 이동하는 속도 감소 및 재사용 대기 시간 증가, 그리고 CC기, 그 스킬의 CC기도 삭제됐습니다. 일정 스킬 피해량 감소 및 회피율 감소도 일어났어요. 살짝이 아니라 좀 크게 망한 거일 수도 있어요. 자, 우리 딜량 top3 안에 계신 우리 데빌헌터 귀족님께서는 상향이 됐네요. 스마게가 멍청하죠? 예. 아래 스킬의 공격 속도가 증가됐습니다. 일정 스킬의 이동거리 및 증가 및 돌진 시 피격 이상 면역이 생성이 됐어요. 스마게가 참 돈은 많아요, 회사가. 근데 돈이 많을수록 멍청해. 자, 우리의 호크아이님께서는, 죄송합니다, 형님들. 씨발, 시궁창으로 가고 있네, 아주 그냥. 일정 스킬의 회피율 증가 시전 조건이 변경됐고요. 크레모아 폭풍전율 tripod 적용 시 재사용 대기 시간이 증가됐어요. 세계 PVP 피해량 감소가 엄청난데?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예. 잠깐만. 기공사 없어? 기공사? 아이, 씨발. 자, 가디언 레이드 부분입니다. 가디언 레이드 부분은 토벌 2단계에서 4단계까지 가디언 HP 및 전투 난이도가 하향됐는데요. 일단 V파괴 레벨 하향 조정이 됐고요. 근데 내용을 읽어보면 하향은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일단 공통적으로 봤을 때는 하향이 이루어졌는데 부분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수정된 내용이 많고요. 그 다음에 피해량을 기존보다 더 대폭 증가시켰다는 내용밖에 없습니다. 용암 크로마니움 또 참고하시고요. 그 아래 이제 주간 레이드 기타 부분도 확인해주세요. 다른 기타 부분은 이제 카오스 던전이나 에포나 의뢰, 그다음 가디언 영혼 수확 아이템 재사용 대기 시간 있잖아요. 그 플러스 원 하는 거. 그 매일 6시로 초기화되도록 변경이 됐고요. 다른 거 그거 빼고는 크게 변한 건 없습니다. 로스트아크를 시작하실 거면 지금 시작하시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캐릭터를 50까지 이제 생성을 하고 전직까지 하고 이제 50까지 찍는데 도움을 많이 줍니다. 요번 패치에서. 이제 요번 원정대 공유 패치도 있어서 엄청 더 좋아졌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직업별 지원 아이템이랑 루페온 인장들 이렇게 지원을 해주니까 사냥할 때나 이렇게 쉽게 쉽게 잡을 수 있는 거는 좀 생긴 것 같아요. 하지만 돈을 더 준다든지 인장은 어차피 나중에 액세서리 맞출 때 들어가는 거라서 필요 없고요. 일단 사냥의 속도나 일단 레벨업의 속도는 훨씬적으로 더 빨라졌을 거라 생각합니다. 요번 패치 똥망 패치고요. 네, 로스트아크 너무 싫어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더 좋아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